자, 여러분들 각종 서든어택 아이템 안전하게 거래하고 싶다면 구글에 로켓 아이템 땡스를 검색하세요. 자, 안녕하세요, 화쓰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목요일 업데이트되는 콤보패스 시즌투 그리고 콤보 부스트 업데이트 외 열세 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업데이트 포커스는 콤보패스 시즌투 그리고 콤보 부스트가 업데이트 된다고 하는데요. 챌린지 기간은 오월 십오일부터 유월 십이일까지고 콤보패스 판매 가격은 만 천칠백 원, 콤보패스 티켓은 이백 원입니다. 콤보패스는 계정당 한 번만 구매하실 수 있고 리부트 패스처럼 계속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은 아닙니다. 콤보패스 주요 보상 보시면 에이엔알 크로마랑 전기충격기 크로마, 그리고 도안으로는 크리스 도안이랑 커스텀 티알지 도안, 경험치랑 에스피, 특수밀봉 도안, 영구제 밀봉, 그리고 제작재료 등 다양한 아이템을 주는데요. 이번에 크로마 세트 효과까지 나왔습니다. 크로마 무기 네 개 활성화하시면 증리, 경험치 및 포인트 오십 퍼센트 추가, 그리고 칭호까지 준다고 합니다. 콤보패스 보너스 경험치 혜택으로는 콤보패스를 구매하시면 보너스 경험치 백 퍼센트, 구매하신 다음에 십오 레벨 달성하시면 이백 퍼센트, 구매하시고 삼십 레벨 만렙 달성하시면 삼백 퍼센트 단계별 혜택이 제공된다고 합니다. 이어서 클랜마크 변경권 이 업데이트 있고요. 이거는 가격 만 오천 원이고 기존에 있었던 문양과 배경에 육백 개의 문양과 이백 개의 배경이 추가된 클랜마크 변경권 이가 업데이트 됐고요. 추가적으로 클랜마스터 대행 위임이라는 게 생겼는데 클랜마스터가 구십 일 이상 미접속할 경우 클랜 부마스터 중 한 명을 선정해서 해당 부마스터가 클랜홈 최초 진입 시 마스터 대행으로 선임되도록 개선되었다고 하고, 자동 임명 조건으로는 구십 일 내에 접속 기록이 있어야 되고 부마스터는, 그리고 클랜마스터가 구십 일 내에 접속 기록이 없어야 합니다. 그 다음에 마스터 대행은 클랜 해체 빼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만약에 클랜 마스터가 서든어택에 복귀를 하면 클랜홈 최초 진입 시 마스터 대행은 부마스터로 다시 변경이 된다고 하네요. 다음으로 새로운 아이템 이천이십오 시즌투 데뷔 캐릭터 파츠 출시. 이벤트 기간은 오월 십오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 이 주간 진행이 되고요. 커스텀 데뷔 캐릭터 세트는 여러분들이 서든 패스를 구매하시면 자동으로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건 이제 사실 필요 없고, 요거 나머지 세 개 도합해서 백구십오 패스 포인트 쓰시면 여러분들 이거 다 구매하실 수 있는데, 요거 만약에 전부 구매하시면 요거를 뭐 장착했을 때만 하더라도 경험치 추가 기능이 있고 외형은 요렇게 나와 있고요. 앞서 말씀드린 패스포인트 육십오짜리 세 개 다 전부 구매하시면 보상으로 곰돌이 글러브랑 칼폭, 수면안대, 인형 도끼탄, 쿨쿨 칭호까지, 그리고 천 에스피까지 준다고 하니까 요것도 패스포인트 남으시는 분들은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계정당 일 회만 지급이 되고요. 앞서 말씀드린 곰돌이 글러브랑 프로 수면안대, 그 다음에 인형 토끼탄은 외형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이어서 이천이십오 시즌투 패스샵 칠 주차 상품이 업데이트 되고요. 이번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커스텀 데뷔, 캐릭터 및 캐릭터 파츠 아이템이 특별 판매 이렇게 나오고, 다른 아이템으로는 저격 기간 연장 영구제, 근접 기간 연장 영구제, 무기 프리티켓 패키지 이렇게 세 개를 특별 판매 오월 이십이일까지 해준다고 합니다.
다음으로 새로운 이벤트, 스무 살 서든의 탐험 이벤트, 서든어택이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탐험 이벤트를 이렇게 출시했고요. 이벤트 기간은 오월 십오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 이 주간 진행이 되고, 출석 한 번 달성하시면 횃불 스무 개, 그 다음에 접속하실 때마다 평일에는 열 개, 한 시간에 열 개, 한 시간에 주말 공휴일은 스무 개씩 요렇게 횃불이 주어진다고 하고, 단계별로 경험에 맞게 탐험을 하는 건데 여기 신규 보상 아이템 보시면 응원소녀 C 캐릭터 이렇게 주어지고, 추가적으로 블러디로즈 파마스, 피스메이커, 기칼, 그 다음에 굴림포까지 보상으로 주어진다고 하네요. 이것 빼고 반투명이니까 나머지는 괜찮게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이번에도 픽엔픽 이벤트가 나옵니다. 이벤트 기간은 오월 십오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 이 주간 진행이 되고요. 요거는 제가 내일 오전 열 시에 점검 이후에 자세하게 보여드릴 건데, 이벤트 참여 방법은 미션 달성 및 에스피를 통해 픽을 구매하신 다음에 보상 목록 갱신 버튼을 통해서 총 여섯 개의 보상을 갱신하고, 원하는 보상이 등장하면 보상 아이콘 클릭 후 우측 my pick에 그 보상을 담으실 수 있고, my pick에 여섯 개의 보상을 담았다면 보상 뽑기 버튼을 통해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뽑기 보상 완료 시 보관함에서 보상을 수령하면 되고요. 주의사항도 제가 내일 보여드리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누적 픽 소모에 대한 보상도 있고 유니크에서 나오는 보상도 있는데, 그래도 유니크에서는 티에스알이나 피피에스, 뭐 디알티 이런 걸 주니까 요런 거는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, 픽앤픽. 내일 한번 자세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, 이건. 이어서 이천이십오 시즌 투 콤보패스 채팅 이벤트 나오고요. 이벤트 기간은 오월 십오일부터 오월 십팔일까지 사 일간만 진행이 되고, 날짜별로 여러분들 요렇게 문장을 그냥 로비에다가 입력하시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됩니다. 보시면 십칠일 날은 영구제 밀봉이랑 십팔일에는 삼백 에스피 주니까 십칠일, 십팔일은 꼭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음으로 이천이십오 서든어택 챔피언십 시즌 원 챌린지 퀘스트 이벤트 이 주차 안내. 이건 또 서든어택 챔피언십 보시는 분들은 키 카드가 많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보상을 오픈하라고 컨테이너를 이렇게 주는 겁니다. 챌린지 퀘스트 보시면 여러분들 퀘스트 항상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이어서 그니 해설이 말아주는 서챔스픽 결과 리뷰, 그니스 리뷰 방송, 생방송 시청 이벤트 있고요. 매주 목요일 오후 네 시에 이천이십오 서든어택 챔피언십 시즌 원 중계진 그니 해설이 진행하는 위클리 리뷰 방송이 있는데, 여기 가면 그래도 소정의 깜짝 쿠폰이 나온다고 하니까 이것도 시간 되시는 분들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기타 업데이트 있는데요. 일부 헬멧이 비정상적으로 보여지는 오류 수정되고요. 토너먼트 이천이십오 시즌 보상 캐시 지급되고, 이어서 종료 프로모션으로는 이수지 지혜은 캐릭터 모아라 전부 끝나고요. 어린이날 뭐 빵야빵야 출석 이벤트 끝나고, 골드 쇼타임 끝나고요. 유뜬어택 끝나고 클랜마크 변경권이 이제 이로 통합이 되기 때문에 일은 판매가 종료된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까지 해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서든어택 업데이트 내용 요약을 한번 해드리자면, 제일 먼저 콤보 패스가 업데이트 됩니다. 주요 보상으로는 에이엔알 크로마, 밀봉, 에스피, 특수밀봉 도안 이런 것들 받을 수 있고요. 두 번째로는 클랜마크 변경권 이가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. 기존에 있었던 것 플러스 육백 개의 문양과 이백 개의 배경이 추가된다고 하네요.
세 번째로는 시즌투 데뷔 캐릭터 파츠 출시가 되는데 백구십오 패스포인트 사용하면 천 에스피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 번째로는 스무 살 서든의 탐험 이벤트, 주요 보상으로는 파머스, 피스메이커, 기칼, 굴림폭, 블루디루즈랑 에스피 등 다양한 보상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픽엔픽 이벤트 나오는데요. 주요 보상으로는 노블 삼 권, 백삼, 피피에스, 디알티, 티에스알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까지 해서 여러분들 오늘 업데이트도 잘 확인하시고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